안녕하세요. 고릴라투자입니다. 오늘 증시는 미 기술주의 하락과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수가 계속 확산되면서 이제 불안감까지 가중되어 이제 어느 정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뭐 쌍바닥도 아니고 패턴 자체가 뭐 특별히 없는 네, 그런 이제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뭐 상승하는가 싶으면 하락으로 돌아서고 하락하는가 싶으면 다시 상승으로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증시 자체가 어떻게 보면 방향성을 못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, 아직까지는 제가 뭐 현금 확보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정말 이제 중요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신풍제약. 지금 신풍제약이 오늘만 해도 어, 상당한 엄청난 이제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, 자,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이 종목은 네, 고점 대비 뭐 이제 거래량이 많았던 뭐 예를 들어 이 구간 십만 원 정도로 대비하더라도 이십만 원 아니라 십만 원 정도로 대비하더라도 엄청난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상당히 위에서 매수했다면 십오만 원, 뭐 십육만 원, 십칠만 원에서 매수를 했다면 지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인데요. 코로나가 지금 지속되고 있음에도 이 종목은 뭐 특별히 치료제라든가 백신을 만들고 있지는 않고 그냥 단지 이 피라맥스 성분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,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코로나 억제 효과 뭐 연구 결과 나오고 그냥 이, <clears throat> 뭐 이거저거 뉴스에서 나오고만 지금 유튜브에서도 이 피라맥스를 해외에 보낸다, 그리고 이게 뭐 부작용도 좀 적을 거다, 막 이런 뭐 별의별 정말 이제 이 <clears throat> 피라맥스 하나 가지고 마치 코로나를 해결할 수 있는 무슨 뭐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얘기하다가 현재로서는 네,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자, 뭐 이 종목 지금 뭐 외국인 뭐 기관이 매수하든 매도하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, 코로나가 자, 작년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 치료제, 백신, 뭐 진단키트 다 나왔죠. 그리고 치료제도 이제 몇만 원에 이제 뭐 전 세계에 지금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백신 같은 경우에도 뭐 전 세계에 지금 뭐 다들 접종을 하고 있겠지만 뭐 애매한 상황이고, 뭐 지금 치료제만큼은 그래도 경쟁력 있는 회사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뭘 만든다고 하더라도 지금 전 세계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와서 뭐 하락했습니다라고 하기에는 솔직히 좀 늦었죠. 제가 좀 미리 말씀드렸어야 되는데, 중요한 건 그렇죠. 요즘 코로나가 계속 막 하루에 뭐 삼천 명, 이천 명, 삼천 명, 뭐 오늘은 사천 명까지 찍어버리니까 어 코로나 다시 위험해지겠네 하면서 이런 종목도 조금씩 매수하신 분 있을 겁니다. 뭐 백 주를 매수했든 아니면 뭐 어느 정도 매수하면서 좀 기다리시던 분들 하루아침에 이렇게 흘러가 버리니 좀 안타까우실 텐데요. 일단 이 종목은 오늘 목표가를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횡령 등의 혐의로 압수수색을 받는다는 소식인데요.
자, 이런 거는 솔직히 어떻게 보면, 음, 제가 평소에 뭐 사업 내용이라든가 뭐, 음, 이런 것들 말씀드리는 이유가, 자, 기업이라는 게 결국에 내가 하는 업을 계속 영위하고 좀 발전을 시켜 나가야 되는데, 이런 식으로 그냥 돈 벌면은 바로 뭐, 응? 훔쳐가고 뭐 이렇게 여, 여기저기 이렇게 저렇게 빼돌리면은 어, 정말 이 기업이 어, 향후 지속성을 좀 의심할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이 재무제표로 이제 기업이 횡령하는지 알, 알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. 관리회계라든가 기업 내부적으로 봐야 되는데, 뭐 가지급금으로 처리할 수도 있고, 뭐 별의별, 그러니까 횡령을 솔직히 뭐 눈에 띄게, 아, 나 이거 횡령이다라고 회계 장부에 써놓지 않아요. 뭐 가지급금 아니면 뭐 접대비 아니면은 뭐 그냥 복, 음? 복리후생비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솔직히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는 그런 것들입니다. 그래서 검찰 수사가 뭐 정말 음? 지금 의약품 원료 회사 허위로 거래하고 원료 단가 부풀려서 비자금을 조성한 혐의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, 이거 외에도 솔직히 이것만 했을지 뭐 아니면 다른 것도 있을지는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신풍제약은 현재 지금 안 좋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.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 어떻게 보면 손실이 뭐 팔십 퍼센트가 나셨을 수도 있고 칠십 퍼센트, 뭐 이십 퍼센트 각자 다양한 손실을 보고 있으실 텐데, 어, 이 종목 비중을 조금씩이라도 줄이셔야 됩니다. 줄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, 이거를 그냥 무작정 끌고 가기에는 최근 바이오 섹터 자체가 그렇죠. 예를 들어 뭐 오만 원짜리 종목이 지금 뭐 이만 원, 삼만 원 돼 있는 게 흔하고, 뭐 십만 원짜리가 지금은 오만 원 이렇게 가 있고, 막 십만, 그러니까 바이오에서 정말 잘 나가는 종목들 기준으로 그런데, 지금 이제 바이오 섹터 자체가 그렇죠. 뭐 수급 자체가 안 들어오고 특별히 이제 재료도 없고 뭐 옛날처럼 이제 인기가 없어요. 이제는 막 메타버스라든가 다른 쪽으로 쏠려버리니까 지금 주식시장 전체적으로 애초에 그냥 이제 어 저거 오른 다음에 와 하고 몰려가고 이거 오른 다음에 와 하고 몰려와서 매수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에, 지금 바이오 자체가 강세를 보이기는 쉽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게 반등을 조금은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뭐 이제 뭐 다른 유튜브나 이런 데서 볼 수도 있는데, 지금 그거 기다리다가 괜히 이제 반등 노리다가 괜히 뭐 이거 삼만, 제가 봤을 때 삼만 원 초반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. 예, 이 종목 삼만 원 초반도 충분히 갈 수 있는 흐름이라, 예, 조금이라도 청, 뭐 한 주라도 청산하든, 예, 그렇게 해서 현금 확보하고 다른 종목으로 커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그렇게 길게 말씀드릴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종목이 이 테마주의 이제, 어, 결말이다, 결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뭐 테마주 보시면서 와, 뭐 저런 거 샀으면 오백 퍼센트 수익 냈겠네 이렇게 보지 마시고, 이런 결말을 누구라도 맞이할 수 있다라는 점, 어, 상기하시면서 이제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